인하대 실기대회 주제로 나왔던 소재고요. 안전모, 콘, 안전띠, 그리고 지우개 주제 배치를 우선 했는데요. 안전모가 아무래도 뭔가를 보호하는 역할이니까 때리는 그런 느낌으로 해봤고, 안전모가 조금 깨져서 파편이 날리고, 그리고 안전띠가 시원하게 뻗어가는 그렇게 했습니다. 우선 톰보 지우개가 나왔는데요. 지우개가 종이로 감싸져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좀 유의해서 잘 종이의 구김도 사진을 보고 참고해서 그려줬고, 그리고 이제 안전띠에 있는 그 고리도 주제부에 나오고, 그리고 벨트에 있는 핀을 꽂을 수 있는 그 꽂는 부분도 잘 나오게끔 해서 배치를 위아래로 해줬습니다. 이제 저런 안전띠도 앞뒷면이 보이게 약간 얇았다가 두꺼웠다가 얇았다가 이런 식으로 앞뒷면이 잘 보이게끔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꽃갈 자체로는 여기를 오지 말라, 주의하라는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뒤쪽에 와랄랄라 세워줬습니다. 그리고 안전모 자체가 사진상으로 보면은 엄청 그릴 것도 없고 디테일한 게 딱히 없어서 그래서 좀 부순 것도 있고, 아니면 위에 좀 뭘 얹는다거나 그렇게 그려도 괜찮겠죠? 이게 지우개라는 게 굉장히 가벼운 소재인데 지우개로 안전모를 깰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 안전띠의 핀 부분, 저 부분을 좀 추가해서 저거를 깰 만한 원인을 확실하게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배치에 대한 고민을 다시 해보고 있습니다. 라이트 옐로우 사용했고요. 윗면에는, 그리고 중간면으로 갈수록 permanent yellow deep 사용해주면서 덩어리가 잡히게끔, 화이트는 남겨주는 게 좋겠죠. 반질반질한 물체니까. 그리고 이게 덩어리가 크잖아요. 그래서 덩어리가 밝게 들어가면 엄청 떠 보일 거예요. 그래서 덩어리를 어떻게 잡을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옐로우 오렌지 이용해서 한 번 더 잡아주고, 그 다음에 저기다가 청화물감 갈색 사용해서 우선 덩어리를 잘 잡아줬습니다. 어느 정도 결이 남아도 상관없어요. 왜냐면은 묘사도 더 해줄 거고 너무 맨들맨들 하면은 디테일한 거를 표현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림자도 같이 잡아줬습니다. 가까운 부분은 살짝 어둡게 하고 멀어질수록 살짝 풀어줬어요. 깨진 부분도 같이 묘사해줍니다.
저 깨진 부분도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으면은 안쪽은 더 어둡거든요. 살짝 더 어두워지는 안쪽을 표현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파편 부분도 칠해주고 옐로우를 전체적으로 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쁜 옐로우는 우선 다 칠해줬고요. 그 다음에 무채색 이용해서 지우개랑 안전띠의 저 핀 부분도 칠을 해주고 있죠. 지우개 옆면을 그냥 살짝 눌러줬습니다. 지우개를 너무 밝게 그리면 저거를 깰 수 없는 그런 가벼운 소재처럼 보일 것 같아서 지우개를 너무 밝고 예쁘게 그리지는 않았어요. 하면서 종이도 무채색이니까 다 칠해주면 좋겠죠? 생블랙 발라서 어둠 칠해주고 있어요. 안전띠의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 번갈아 가면서. 저건 생블랙은 아니고요. 제 기억으로는 섀도우 그린에다가 화이트 타면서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께도 잘 마감해주고 저 지우개랑 겹치는 부분도 진하게 눌러주는 거 보이시죠? 안전띠에 있는 고리 끝부분도 벨트랑 같이 칠해주고요. 두께도 그림자도 같이 칠해주세요. 섀도우 그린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전벨트에 핀을 꽂는 부분 들어가고 있는데 저게 플라스틱 재질이니까 화이트를 살짝 남겨가면서 칠을 해주고 레드 포인트도 있더라고요. 저기에 같이 칠을 해줬습니다. 전체적으로 무채색인 소재에 다 칠을 하고 있고요. 안전모 안쪽 부분에 생블랙으로 칠해서 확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생블랙을 칠하니까 이제 어느 정도 어둠의 균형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종이 부분에 틈 부분도 칠해주고 지우개 밑면에 생블랙도 발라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틈 부분도 더 찝어야 할 부분 찝어줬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주제부는 또 다 칠을 해줬고 뒤에 콘 칠해줄 건데요. 레드 이용해서 우선은 앞쪽에 예쁜 색깔로 칠해주고 어둠을 더 잡아주도록 할게요. 창화물감 사용했고요. 어둠이 확 들어가니까 정돈된 느낌이 들죠.
화면 외곽으로 갈수록 더 어두운 톤으로 눌러줘야겠죠? 그리고 이제 뒤쪽에 꽃갈도 칠해줄 건데요. 저거는 화이트랑 앞전에 사용했던 레드의 어두운 톤 살짝 섞어서 채도를 좀 낮춰주면서 칠을 해줬어요. 뒤로 갈수록은 더 명도랑 채도를 낮춰줘야겠죠. 그냥 거의 없는 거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자 진하게 칠해줍니다. 그리고 뒤쪽에 꽃갈이랑 다 바닥에 놓여져 있는 거니까 칠해주고요. 지우개에 있는 레터링 밑면에 있는 거 한번 칠해주고, 이제 안전모의 디테일을 찾아주기 위해서 우선 화이트를 닦아주고 있어요. 화이트 닦아줄 때는 이번에 사용한 방법은 일자붓으로 비빈 다음에 휴지로 꾹 눌러가지고 화이트가 더 잘 보이게 해줬고요. 어두운 색연필 이용해서 덩어리 더 잡아주고, 그림자나 밝은 부분에 노랑에 화이트를 찍으면 별로 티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색연필로 살짝 어둠을 더 만들어서 화이트를 찍으면 더 티가 나게 해줬습니다. 색연필을 이번에 좀 많이 사용했는데 그만큼 좀 뽀샤시한 어둠을 만들어서 화이트를 더 잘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부족한 어둠이나 밝음 화이트로 그냥 정리해주고, 종이 질감을 색연필로 살짝 더 내주고 레터링을 색연필로 써줬습니다. 앞쪽에 콘에는 화이트로 살짝 닦아주고 분홍색 색연필 이용해서 밝음을 만들어줬고요. 이제 화이트 찍을 겁니다. 옐로우 위에 화이트가 나오는 거다 보니까 좀 진짜 빵 하고 밝게 화이트가 나왔으면 좋겠어서 진짜 생 화이트를 사용했고, 그리고 깨진 부분도 아무래도 이런 날카로운 부분이 생기잖아요. 깨진 부분에 그쪽에도 화이트 많이 찍어주고, 아까 색연필로 어둠 만들어준 부분 주변에도 화이트 꽁꽁꽁 찍어주면서 안전모가 좀 더 반짝반짝해 보일 수 있게끔 해줬습니다. 종이도 약간 질감 표현을 하는데 생화이트가 필요하진 않지만 접힌 부분의 모서리에는 화이트를 좀 찍어줬어요. 그리고 날리는 부분의 종이에도 화이트 찍어주고 안전모에 화이트 계속 찍어주고 있습니다. 완전 어둠에는 생화이트 들어가면 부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약간 미색 타서 해줬고요.
작은 점들을 엄청 많이 찍고 있습니다. 안전벨트, 안전띠랑 안전모 끈 부분에 아무래도 이게 직조된 거니까 패턴이 다 있거든요. 끈마다. 그래서 그 패턴을 양각, 음각을 좀 그려주고 있습니다. 저거를 잘 할 수 있으면 되게 다양한 걸 그릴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신발끈도 그릴 수 있고 로프 같은 것도 저런 패턴으로 그릴 수 있고 유용하니까 잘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실밥이 조금 튀어나온 것도 색연필로 그냥 그려줬어요. 어둠 속에 있는 안전벨트엔 밝은 걸로 그려주는 게 좋겠죠? 제가 보고 있는 사진을 보시면은 저게 안전벨트인데 저거는 아까 그린 패턴이랑 좀 다른 모양이더라고요. 저게 좀 더 쉬울 것 같은데 안전벨트는 저 패턴으로 그려줬습니다. 이게 정확하지는 않아도 저런 패턴이 있다는 것만 알고 있어도 다른 사람보다 좀 더 그림이 꾸밈 요소가 많아지겠죠? 그림이 마감할 때가 됐는데 너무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벨트에서는 끈을 또 뽑아올 수 있으니까 끈을 이 큰 벨트 사이에 얇은 선들을 그려줬습니다.